막트를 만들었으면 반각을 해야 된다.
そうか。それならいいんだ。
먼저
さすがはマイアドミラルだ。
1게이지를 A승을 해야 되네요.
見る目 があるな。
1게이지 A승. 1게이지 A승인데 여기 잠수함을 넣으면 쉽게 갈 수 있다고 하죠.
B13 出撃します。
잠수함을 고속화해서
この装備は、
여기 잠수함은 수전도 들 수 있습니다.
これなら私も嫌な予感は。
무려. 당연히 전위
春菜、感激です。
결전
わお、提督にプレゼンツね。作戦計画概要を講談作戦第6作戦海域作戦要項講談作戦第6作戦海域。
고고고.
うん。世が出よう。なーに、これもビッグセブンの務め。気にするな。よし、ラムシを出そう。Enemy is in sight. おのおの方。さあ、始めるぞ。
가시성 히오스 하실?
近代兵装な めないで。
가시성 때문에 스킬 이펙트가 바뀌고 맵 배경이 바뀌었는데?
痛いですよ。
ここは譲れない。
히오스 하실? 거기 하늘사원이라고 그 약간 이집트 피라미드 이런 컨셉의 맵이 있었거든요.
近代兵装なめないで。どうしていくよ。痛いですよ。
ここは 譲れない。
근데 잠깐 접었다가 다시 들어가 보니까 그게 밤으로 바뀌었더라고. 배경이. 가시성 때문에.
うん。ベロオナか。マヤムラ、貴 様の指導のおかげだな。
히오스 가끔 하면 재밌어요.
バチョスターですか。 ありがたい。
얼마 전에 또 들어가가지고 열심히 하다가 플랫 찍기 전에 질려가지고 안 했지. 하도 안 해서 골드 떨어져가지고 전승 중이었는데. 네, 또 많이 하니까 질려. 가끔 하면 재밌어요.
매칭 방식이 독특? 그건 사람이 없어서 그래. 사실은 매칭이 이러쿵저러쿵 말하는 건 사람이 없어서 그래. 약한 애 껴주고 이겨봐. 그것도 사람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다. 그리고 다 그런 게 사실은 뭐라 그러지 그런 거를?
Enemy is in sight. おのおの方。さあ、始めるぞ。
약간 이런 게 있어. 롤은 아군이 트롤하면 아, 아군이 트롤해서 못 이겼네 이러지만, 히오스는 아군이 트롤하면 아, 아군이 트롤했는데 아군이 트롤하면 못 이기는 히오스 시스템 때문에 못 이겼네 이렇게 생각을 해.
敵艦隊を 発見い たしました。
그런 것도 없잖아 있어.
皆さん、ご用意はいかがですか？
자, 막트가 됐기 때문에 경순 해급 개가 나오고요. 단종진이고요.
全力で参ります。
전이가 조금 덜 박히네요.
世は各艦が その責務を全うすることを期待する。
그럼 뭐라 그러지 그런 걸? 고정관념?
続け。
아, 단종진이라 이거 얘 잠수함 잘 안 터지긴 하겠다.
距離、速度、よし。
全門斉射。私、頑張るから見捨てない
아, 터졌어. 역시 측급.
で。嫌な予感。
미친 측급. 단종진? 그게 뭐 어쨌는데.
主砲、前方の敵艦に思考。
나는 측급이야.
ふう、世は各艦がその責務を全
ダメかも。逃しはしません。
단종진이고 나발이고 잠수함 그냥 날려버리는 미친 측급.
うすることを 期待する。続け。
ウィ、行きましょう。
보스 잡았어요.
攻 撃隊、発艦始め。
반각 중입니다. 반각. 뱅객 중이에요. 뱅객. Kancore도 약간 그런 고정관념이 있죠.
私の活躍、見ていて くれました？
예를 들어 시라치우급, 아사시오급이 얘네가 4엔이라 남들보다 조금 잘 터지는 게 유리하거든.
なら、頑張って甲斐がありまし た。衣笠さ ん 最高でしょ。
아니, <laughs> 조금 더 잘 터지거든요, 4엔이라. 근데 그걸 사람이 사실은 체감 못하는데 이런 애들만 잘 터진다고 욕을 하지. 특히 유다치. 당연히 센 데에서 많이 쓰니까 터질 기회가 많아서 많이 터지는 건데, 유다치 터지면은 역시 유다치야 이러죠.
衣笠の野戦、見せてあげる。
이런 고정관념을 깨야 됩니다. 자, 여기도 막트라 단종진 고정. 여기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보방 막트 할 때는 여기 키라작 해야 되나? 막트 단종진 고정이라
野戦なの腕が鳴るわね。
두 마리. 아쉽다.
ほら、もう一発。
거기 치면 안 되는데 아쉽다. 오, 좋았어.
実は結構最親友だぜ。
오, 좋았어.
本物のなりませんよ。
오, 좋았어.
そこです。
역시 야간전은 단종진이 갑이지. 경계진 다 끄지라 그래. 경계진은 레 1태나 써먹던 겁니다. 너프 먹은 뒤로는 가치가 없어요.
うん、ベロオノか。
경계진은 진짜 지원함대 보내기 귀찮을 때 하는 거야.
マヤウ は貴様の指揮のおかげだな。
ふふ、衣笠さ ん
그리고 터지지.
だが、悪くはない。
最高でしょ。帰ったら青葉に自慢してやろうっと。
Thank you very much indeed.
자, 가자. 잠수함이 있으면 여기서 X방으로 간다는 사실.
よし、ラムシを出そう。
X방을 A승 한 번만 하면 되네요. 한 번만. 뭐 X방 왔으니까 니신 하나 정도 달라는 것도 욕심은 아니지. 그 정도 줄 수 있잖아.
飛んできたり、撃ってきたり、忙しい。
오랜만에 왔는데 니신 하나 정도 선물 줄 수 있잖아. 반각, 반각. 반각 완료하면은 사다코 서희 한정 1.1배. 아, 기항대가 역시 숙련도가 없어서 힘을 못 쓴다. 어? 나 로호 키고 왔나? 올. 막트 방어력 오르죠. 사다코 서희가 장갑이 원래 300인데 막트면 340이 돼요.
流しはしません。
아, 370이네, 미친? 막트는 370.
Enemy in sight.
반각하면 1.1배.
戦闘態勢に。全訪問。
뭐 A승만 하면 되니까. 1, 2, 아, 선대잠 구축이구나, 이거. 1, 2, 3, 4,
世は各艦がその責務を全うすることを期 待す る。
8마리 잡아야 되죠?
続け。
8마리.
主砲、敵を追尾して。私、撃て。
見捨て前方の敵艦に撃ち方
流しは艦がそ の 責務 を全うすることを期待する。
이 함대만 다 잡아도 A승 되네.
続け。
おい、行きましょう。
主砲、戦車始め。
攻撃隊発艦始め。
主砲、敵を追尾して。
さらに粘り強さ。
넬터 안 쓴 거지?
回収しちゃう。
그래도 A승이니까 요까지만, A승이니까 요까지만 딱 8마리 A승 딱 요 정도만.
私の活躍見ていてく れました？
뭐 A승이어도 니신 줄 수 있잖아요. 확률 0. 몇 퍼센트나 되던데.
なら頑張った甲斐が
が
그 정도 줄 수 있잖아.
ありました。この私が一番に決まってるじゃん。ね
네. 아니야.
よし、ラムシを出そう。
띵동.
엘방우세 QS승 고속 수상함대. 방공이랑 같이 해야겠네요. 일단 방공기부터 편성하고, 아, 내 보크사이트. 아, 내 보크사이트. 아, 내 보크사이트. 정규항모 하나 넣어도 되지? 정항 하나 넣는 게 낫겠다. 레벨 낮은 소류.
第二航空戦隊、第二航空戦隊、旗艦、総龍、抜病します。
소류.
作戦計画概要をご説明します。
전투기, 토카이, 방공이죠?
公団作戦、第6作戦海域、作戦用。
出撃よ。さて、どう出てくるかしら。
전투기는 L에 보내주고 O에도 하나 보내줄게요. O는 사거리가 4였긴 한데, 그 다음에 M에 이거 넣어주고, 이게 아마 키모를 포함하고 있으면 M에서 밑으로 꺾일 거야.
うむ、これはいいものですね。さあ、砲撃戦開始するわよ。敵艦隊を発見いたしました。皆さん、ご用意はいかがですか？
毎度
艦隊の頭脳と言われるように頑張りますね。またバトルスターですか？ありがたいです。
방공 우세. 방공 우세는 두 번일 겁니다. 두 번이네요. 기지방공 우세 두 번. H는 기분 탓이었고, 능동분기였나? 능동분기 오른쪽으로 가요.
うむ、これはいいものですね。
여기가 잠수 신서희.
さあ、砲撃戦開始するわよ。
토카이 안 보내도 선대련 빠방하게 하면은 상관없겠지만 <laughs> 5마리. 토카이 보내는 게 낫죠. 5마리니까. 5마리면 어차피 보스는 못 치고 잡몹은 다 잡아주겠지.
乗していくよ。
近代兵装をなめないで。
綾波が守ります。
痛いですよ。
이거밖에 안 달아?
ここは譲れない。
중파를 못 냈어?
ああ、痛いじゃんか。
아, 티블리였구나. 그럼 인정.
実は結構最新鋭だぜ。
下がりませんよ。
本物のな。
そこで、
ここは譲れない。
よく狙って。
艦隊の頭脳と言われるように頑張りますね。
여기 키모 <clears throat> 수상기모함 있으면 밑으로 내려가는 것 같은데 정확한 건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綾波が一番だなんて嬉しいです。
자, L 여기를 우세하는 게 목적이죠.
さあ、砲撃戦開始するわよ。
4마리 기항대 보냈으니까 뭐 어지간하면 우세는 나을 거야.
ふう、逃しはしません。
여기가 뭐 500 우세라던데 512네. 가장 어려운 패턴이 512. 어차피 기항대 안 보내도 우세가 나오긴 했네요.
艦隊の頭脳と言われるように頑張りますね。
그러면.
またバーチャルスターですか？ありがたいです。
그리고 여기 5는 우세를 잡을 필요가 없다. 처음에는 여기도 해야 된다고 했는데 여기는 필요가 없대요.
さあ、砲撃戦開始するわよ。敵艦隊を発見いたしました。皆さん、ご用意はいかが ですか？
Enemy in sight. 全艦戦闘態勢に。
여기도 근데 뭐 500으로 똑같네. 방금 전이랑 여기랑 똑같네.
艦隊の頭脳と言われるように頑張りますね。
またバーチャルスターですか？ありがたいです。
네, 여기 Q 여기를 S승해야 한다. 단일함대라서 야전까지 가면은 S승은 쉽게 되겠죠.
さあ、砲撃戦開始するわよ。
ふう、逃しはしません。
리급, 리급, 해급, 츠급. 그 다음에 밑에 두 놈은 니급인가?
4番四方
아무튼 고추장.
ザラの粘り強さ、この砲戦で見せてあげるんだから。
私頑張るから見捨てないで。距離、速度、よし、全門斉射。食らいなさい。
ふう、逃しはしません。
距離、速度、よし、全門斉射。私頑張るから見捨てないで。
食らいなさい。
S승.
私の活躍見ていてくれました？そうなら頑張った甲斐がありました。
またバーチャルスターですか？ありがたいです。
돌아갓.
うむ、これ。
띵동. 그 다음에 토카이는 퇴피 시켜놓고요. 뭐 어디서 퇴피? 퇴피 시켜놓고 이 상태에서 이걸 저속으로 바꾸면 되나? 저속 수상부대로 출격.
司令、
출격.
作戦計画概要を講談作戦第6作戦海域作戦要
霧島艦隊出撃します。
기항대는 여기 F에 꽂아줍니다. F 맞나? 지도 봐. F. F 우세 잡고 그 다음에 J방 S승.
うむ、これはいいものですね。
さあ、砲撃戦開始するわよ。
야, 의외로 되게 보기에는 되게 복잡해 보였는데 하나하나 하니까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ふう、逃しはしません。
下がりませんよ。そこです。
한 번에 여러 개씩 되는 게 있어서.
艦隊の頭脳と言われるように頑張りますね。
またバーチャルスターですか？ありがたいです。
이러면 밑으로 밑으로. 여기 뭐야? 왜 잠수함이야? 아, 토카이 보낼걸. 토카이 보낼걸. 잠수함인 줄 몰랐지. 토카이 보내는 게 낫겠다. 어차피 토카이 편성이 돼 있으니까. 여기서 터지면 이제 별거 아니네?
砲撃戦開 始するわよ。
이게 아, 개짜증나네 이렇게 되는 거지.
乗していくよ。
첫방 잠수함이랑 같은 편성이네요.
下がりませんよ。そこです。ここは譲れない。よく狙って。
오, 쉣. 소소폭 선대전 빗나간 거 실화?
下がりませんよ。そこです。
다행히 안 맞았다.
いっけー。乗していくよ。
다행, 다행.
艦隊の頭脳と言われるように頑張りますね。
グラッツェ、私がもらっていいのかい？
그 다음에 F. 여기 공습 우세. 뭐 전투기 안 보내도 우세 잡겠지만 이왕 편성해 둔 거 보냈습니다.
さあ、砲撃戦開始するわよ。
네, 여고생님 어서오세요.
敵艦隊を発見いたしました。皆さん、ご用意は敵艦発見。
いかがですか？
이치방 사키니 데키강 하킹. 이사 보스 갑 아니면 쉬울걸요? 근데 갑이면은 정신병동입니다 거기가. 우세 잡았고
艦隊の頭脳と言われるよう に頑張 りますね。
거기 우군함대도 왔잖아. 근데 우군함대 와도 아마 갑은 좀 힘들 거야, 아직은.
またバトルスターですか？
선발대라서.
ありがたいです。
정이면 쉽지. 정이면은 그냥 하지. 여기 J방. J방까지 S승을 하는 게 목적이다. 갑은 정신병동이라고 하는데 난이도가 좀 있잖아.
さあ、攻撃戦開始するわよ。
예를 들어 2해역, 3해역은 쉬웠어. 1해역이 어려웠죠. 전단 기준 4가 제일 어렵고 그 다음에 1해역. 2, 3은 뭐 둘 다 쉬웠고. 후단은 아직 다 안 해봤지만 5해역은 어려운 건 아닌데 스트레스 받는 거고, 6해역은 어려운 건 아닌데 뭐 자원을 많이 빨리는 요런 느낌.
敵艦隊発見いたしました。皆さ ん、ご用意 はいかがです か？
미친 측급이 두 마리가 나오네요.
距離、速度、よし、全門斉射。
미친 측급 두 마리.
主砲、前方の敵艦に施行。撃ち方、始め。沈みなさい。
저 미친 측급들은 전함 아니면은 데미지도 안 박히는.
私、 頑張るから。見捨てないで食らいなさい。ウィ、行きましょう。攻撃隊、発艦始め。距離、速度、よし、全門斉射。
다행히 전함들이 미친 측급을 두 마리 다 잡아줬구만.
私、頑張るから。食らいなさい。見捨てないで。ウィ、行きましょう。
主砲、前方の敵艦に施行。
攻撃隊、発艦始め。
저도 그래서 보크사이트 원정, 보크사이트 원정만 돌립니다.
沈みな さい。
지금 6번하고 45번 그것만 돌리고 있어요. 그리고 연료 21번.
艦隊の頭脳と言われるよう に頑張ります ね。
요즘 원정 이렇게 돌려요. 6번, 21, 45.
もちろん、この私が一番に決まってるじゃん。うむ、これはいいものですね。
띵동.
十分かと。 Supply has been completed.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V방만 S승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作戦計画概要をご説明 します。
하면 된다고 합니다.
春菜、感激です。
作戦計画概要を講談作戦第6作戦海域作戦要項です。
재밌어요. 재밌어요.
本作戦海域は
衣笠さんにお任せ。
가봅시다. V방에 꽂고, 토카이지 M방에 꽂고, 그 다음에 V방에 꽂고. 아, 나 오늘 5회역 깬 거 올린다고 해놓고 깜빡했네.
いいね。砲雷撃戦開始しちゃう。
누급 3마리 패턴이네요. 기항대 빠방하게 보내길 잘했죠? 1, 3, 2, 2. 아마 전부 다 열쇠로 들어갈 겁니다. 열열 열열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아니, 상실로 들어가네? 2, 2, 1, 3을 했어야 됐나? 아, 이게 3마리면은 1, 3이 열쇠구나.
二航戦攻撃隊発艦。
2, 2이 해야겠네. 하지만 이미 끝났기 때문에 2, 2, 1, 3이네. 아니면 2, 2, 2, 2이나.
発着艦はできる？
이미 끝날 거기 때문에.
戦えるはずです。
勝手は春菜が許しません。
오, 좋아.
対空見張りも厳としてよろしくね。
좋구요. 간신히 잡고요. 할 일 다 했고요.
なんでまた甲板に被弾なのよ。
한 마리 잡았으면 할 일 다 한 거지 뭐.
痛いじゃない。
내급! 철각 커딘 통!
私頑張るから見捨てないで。
통! 못 잡아. 보방이 아니라서 딜배열이 좀 떨어지나?
第二次攻撃の用を認めます。
여긴 오히려 공포커딘이 더 세던데?
急いで。
그죠?
4番主砲頼むわ。 逃げても無駄よ。
공포커딘이 얘네 히리소리 여기 딜뻥 없지 않나?
粘り強さ、この砲戦で見せてあげるんだから。
消火ポンプが故障ってどういうことよ。
넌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 할 일 다 했다.
距離、速度、よし、全問斉射。
여기 히에이 키리시마만 배율 있고 히리소리 배율 없는데
全艦戦闘態勢。
커딘이라 그런지 저게 더 세더라고.
ほら、もう一発。
오, 키노가사 1인분
私頑張るから見捨てないで。
잡고 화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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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르륵.
こんなの 私の装甲抜けやしないんだから。
第二次攻撃の用を認めます。急いで。
아, 그걸 잡았네. 나쁘지 않았.
どうして私の戦況分析が。
나빴다. 이거 무조건 <laughs> 키리시마가 더 커딘.
主砲、前方の敵艦に思考、撃ち方 始め、沈みなさい。
커딘 아니면 못 잡는다. 에이 설마.
各艦突撃 隊形にフレッチャーに続いてください。
에이 설마 이걸 한 번 더 온다고? 아니야, 나는 우리 시구레를 믿어.
敵を追撃、撃滅します。
우리 시구레가 조명탄 견시원 탐조등 정찰기 커딘으로 잡아줄 거야?
下がりませんよ。
아, 키리시마가 하필 거기서 터지냐?
そ こで す。綾波が守 ります。
얘는 못 잡을 수도 있음. 이거는 중파라. 오, 잡네요. 하지만 전 시구레를 믿었습니다. 아야나미가 못 잡아도 시구레가 잡았어요.
私の活躍見ていてく
くれました？そう。なら、頑張った甲斐がありました。
艦隊の頭脳と言われるように頑張りますね。
띵동.
いいね。
자, 이러면 보스 반각이 됐고요. 물론 보방 들어가기 전까지는 확인이 안 되지만, 그 다음에 보스를 잡으려면 60 숙작을 해야 하는 숙제가 남아있죠. 상당히 오래 걸리죠.